어, 이 시간 감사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 이 코로나라고 하는 상황을 꽤 오랫동안 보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코로나 상황이 이 장기화됨에 따라서 우리에게 사라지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사라지고 있을까요? 어, 그것은 바로 감사입니다. 사람들은 어렵고 힘든 이 상황을 겪어나가면서 이 마음 가운데에 감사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의 말 가운데에서도 감사하는 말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감사하는 마음은 괜찮으십니까? 내 말 가운데에 감사하는 말이 잘 표현되고 있는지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 사람은 감사를 잃어버리고 또 그 사라진 감사에 대하여 인식하지 못하는 것이 당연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힘들기 때문입니다. 어렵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러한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렇다면 왜 어렵고 힘들고 그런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우리는 감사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을까요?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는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를 생각할 때에 감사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으며 언제 어디서나 감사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은혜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은혜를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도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가 들으면서 아, 우리는 감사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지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깨닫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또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우리의 감사의 흔적을 새겨나가시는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한 남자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의 직업에 대하여서 이 말씀은 소개하고 있는데, 이 남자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세리장, 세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리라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 아, 이 남자 참, 이 남자의 삶이 참 비참했겠구나, 참 비루했겠구나라고 하는 이 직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당시 정결법에 의하면 사람들은요, 세리에게 말을 걸어서는 안 됐습니다. 당시 정결법에 의하면 사람들은 세리와 식사를 해서도 안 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세리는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말을 걸면 그 사람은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과 식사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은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세리에게 자신의 딸을 아내로 주었을까요? 안 주었을까요? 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딸이 평생 동안 부정한 자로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리의 삶은 그야말로 잔혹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는 이러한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사람에게 버림받았다. 나는 늘 열등의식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야. 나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이것을 늘 고백하고 묵상하며 자신의 신념으로 여기며 살아갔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의 삶이 극적으로 변화되는 변곡점을 만났습니다. 그 전환점은 언제일까요? 바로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이 남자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남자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이 남자는 혁명적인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 남자가 살고 있는 여리고성에 들어갔었을 때에, 그리고 그 여리고의 안으로 점점 들어가면서 나무 위에 있는 이 남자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 위에 있는 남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이 이 말을 건넸을 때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에게 말을 걸어오는 사람이 있다니. 내 집에 유하겠다고. 그러나 이 남자의, 이 삭개오의 마음은 두근두근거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한쪽에서는 수근수근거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왜 저러시나? 왜 죄인에게 말을 거시고 죄인의 집에 유하기까지 하시겠다고 라고 하면서 수근수근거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수님 이제 삭개오와 함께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삭개오의 집의 식탁에 앉으시면서 삭개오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핵심적으로 삭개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어요. 이제 삭개오가 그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들었을 때에 그는 예수님 안에서 내가 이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믿게 되었습니다. 먼저 그는 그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 안에서 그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을 때에 죄와 허물 받은 그 자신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닫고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어땠을까요? 너무나도 기쁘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절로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삭개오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아, 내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에 내가 새로운 존재가 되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전에 열등감에 시달리며 살았습니다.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그렇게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존재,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아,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는구나. 이제 세상의 가치대로 살아갈 필요가 없구나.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가 되었구나. 그런 특별한 존재가 되었구나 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삭개오는 어땠을까요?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삭개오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 안에 그가 들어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 그 누구도 나와 함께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라고 믿고 살아왔지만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 안으로 초대되면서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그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새로운 가족 공동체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사실에 그는 감사하고 또 감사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 안에서 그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졌고, 예수님 안에서 그가 특별한 존재가 되었고, 예수님 안에서 그가 새로운 가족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달았을 때에 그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감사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그 삭개오에게 허락해 주신 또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삭개오에게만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은혜 우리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저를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우리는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 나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 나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가족 공동체가 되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큰 은혜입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할 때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절로 나오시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이 은혜 가운데 늘 감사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언제 어디서나 감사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는요, 아침에 일어날 때 이 고백을 하면 우리는 감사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 주님, 주님께서 나 이 죄와 허물이 많은 저를 하나님께 다시 받아들여 줄 수 있는 존재로 그렇게 인도해 주셨군요. 주님, 특별한 존재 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의 그 공동체, 깨어진 공동체가 아닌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 형제 자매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고백할 때에 우리는 감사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에 이 세 가지 은혜를 고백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이 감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매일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말로 표현하며 살아가시기를 권면합니다. 저는 십 년 전에 저희 아버지께서 하셨던 말씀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직도 선명합니다. 그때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단추를 잠갔소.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아버지께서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 년 전에 아버지께서는 큰 수술을 받으셨고 꽤 오랫동안 이 치료의 과정을 거치셨습니다. 수술을 받으시고 몸이 약해질 대로 약해졌습니다. 손에 감각이 다 무뎌졌고 힘에 손에 이 힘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그때 이 셔츠를 입을 때면 항상 저나 어머니께서 그 셔츠의 단추를 잠가 주어야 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이제 치료를 받으시면서 점점 손의 감각이 회복되어지고 이제 점점 이 단추를 잠그는 것을 한 번씩 해보시더니 어느 날 단추를 딱 잠그신 것입니다. 그때 아버지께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격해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었어요. 그때 그 아버지의 고백을 들으면서 감사의 표현을 들으면서 아, 단추 하나 잠그는 것도 감사가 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감사의 지평이 넓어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우리의 마음에 담아놓지 마시고 말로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족이 또 우리의 직장 동료가 또 우리의 지인들이 우리에게 감사하는 행동을 했을 때에 감사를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또 하나님의 생명이 깃들인 음식을 먹으면서도 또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도 또 내가 계획한 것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감사하는 마음이 사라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 가운데에 감사를 표현하는 그 표현 사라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비결이 있죠. 그것이 사라지지 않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은혜를 고백하며 됩니다. 우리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작은 것 하나라도 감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